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2021년 8월 11일 수요일, 장 시작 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7시 30분, 오전 7시 30분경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점에서의 주가와 그리고 제가 방송하는 시점에서의 주가 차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SK하이닉스에 대한 방송인데, 사실 이런 방송을 하기가 좀 애매해요. 예, 왜냐면은 좋은 것만 있을 때, 좋은 것만 있는 그런 종목을 해드리는 게 당연히 맞지만, 또 한편으로는 가장 관심들이 많은 종목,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면서 그런 종목에서 좋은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안 좋은 것도 함께 있는 그러한 종목을 있기 마련이죠. 예, 지금 현재 SK하이닉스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래도 내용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 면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방송을 하게 되면은 회원님들한테 혼나는 경우도 있어요. 예. 하지만 우리 투자자잖아요. 그죠? 예, 투자자이기 때문에 말할 건 말하고 알 건 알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부분인 좀 부정적으로 좀 시장에서 보고 있고, 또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명확하게 알고 가면 좋잖아요. 예, 무조건 다 좋다라고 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최근에 이제 국내 증권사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증권사 제목들입니다. 예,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SK하이닉스에 대한 증권사 제목인데, 뭐 대체적으로 다 좋죠. 예, 대체적으로 다 좋습니다. 대체적으로 뭐 전체적으로 실적이 뭐 좋아질 수밖에 없다. 뭐 그런 내용들이 대다수예요. 예, 대다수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것만 보면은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러진 않죠. 예, 실제로는 그러지 않습니다. <laughs> 자, SK하이닉스 주가인데요. 아마 제가 유튜브에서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는데, 요때쯤인가 언제 한번 해드린 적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납니다. 보지 않는 거라고 했어요. 예, 그때도. 그리고 블로그 쪽이나 아니면은 텔레그램 쪽 같은 경우에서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좋지 않다라고 또 수차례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사실은 4월 달에 4월 요 부분입니다. 4월 요 부분, 요 부분부터 아닌 듯 싶다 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그 내용 부분을 갖다가 좀 설명을 좀 더 해드리려고 이렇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그 주가 차트에 대해서 이게 정배열 차트거든요. 사실은 정배열에서 제가 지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장기선 그 매매기법, 기술적 분석법이죠. 정확하게 매매하는 데 필요한 기술적 분석법을 갖다가 실제로는 매매기법 이렇게 부릅니다. 매매기법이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요 장기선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약 한 한 4, 50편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 50편. 그 중에서 지금 꼴랑 한 5편, 6편 정도밖에 안 올렸습니다. 근데 뭐 저란 놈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은 뭐 이렇게 뭐 대단해서 이거는 알려드리지 말아야지 뭐 이런 것들이 없어요. 예전부터 뭐 블로그나 카페 같은 데다가 다 만들어서 다 올려드렸던 겁니다. 그냥 새롭게 다시 요 지금장에 맞춰가지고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올려드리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이 가치 투자라든지 아니면은 특별하게 뭐 이평선, 장기 이평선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배워보실 분들은 한번 보세요. 예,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런 걸로 해가지고 뭐 여러분들 뭐 회원가입 뭐 월 몇십만 원씩 받으면서 월 가입 받으려고 하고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회원 많이 모아가지고 뭐 추천 리딩 해드려요 <laughs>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몇십만 원씩 받고 뭐 이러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또 원래 이렇게 장기선 같은 경우 무료로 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다 예전부터 해드렸었어요. 예, 한 7년, 8년 전부터, 예, 뭐 아무런 조건 없이, 예, 해드렸기 때문에 아마 관심 있는 분들은 재밌으실 겁니다. 예, 장기선이. 자, 그 장기선에서 이제 정배열 쪽을 들어가야 되는데 마침 하이닉스 정배열입니다. 근데 거기에 나중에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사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갖다가 내용이 나와요. 예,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매수하면 안 된다, 기술적으로. 이제 그 부분도 아마 한 다음 주 정도쯤이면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여튼 이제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그러는데, 자, SK 하이닉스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조금 전에 이거 증권사에서 말한 것과는 너무 다르게 나오죠. 아, 사실은 가장 위험할 때가 이 부분이에요. 왜 이 부분이냐? 정배열에서 이 부분에서 정보들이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laughs> 예, 정보들이 상당히 좋게 나와요. 항상 그러더라고요, 모든 종목들이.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많이 이제 혼란스럽고, 그 다음에 실수를 좀 많이 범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증권사에서는 좋다라고 하는데 주가는 왜 빠지고 있느냐? 예, 도대체 뭐가 문제냐? 예, 이 부분이 사실은 외국계 증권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난 9일이었나요? 예, 9일경에 CLSA라는 외국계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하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기존에 11만원에서 86,000원으로, 그리고 SK하이닉스도 17만 2천원에서 12만 3천원으로 하향 조정이 됐어요. 상대적으로 상당히 크게 하향됐죠. 자, 이렇게 하향 조정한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요. 최근까지 여러분들 이제 가수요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 가수요 이거 많이 해드렸습니다. 유튜브에서도요. 가수요 부분.
그러니까 이 증권사에서 말하는 건 이거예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이 세트 업체들 있죠. 예, PC 업체나 모바일 업체, 그러니까 모바일하면 이제 핸드셋을 말하죠. 스마트폰이나 이런 스마트 기기 만드는, 예, PC, 모바일, 그 다음에 서버 쪽에서 재고 축적을 굉장히 강하게 했다. 예, 강하게 하면서 이 재고 축적이 강하게 나오면서 수요가 커지고 이 수요는 다시 공급 확대로 이어지면서 가격까지 이끌어냈다. 가격 상승까지 이끌어냈다. 그런데 본인들이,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세트 업체들을 갖다가 쭉 하고 조사를 해본 결과 올해 4분기부터, 4분기 말부터, 예, 내년 4분기 말까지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재고 축적을 완화할 거다, 완화할 가능성이 있다라고들 했나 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올해 4분기부터 뭡니까? 예, 디램 가격이나 낸드 플래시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수요도 줄면서. 이제 이게 주요 논리예요. 예. 그런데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라고, 컨콜에서 뭐라고 그러죠? 예. 그리고 또 많은 반도체 기관 쪽에서, 전문 기관 쪽에서 내년까지 수요는 탄탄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괜찮을 거다. 예. 탄탄할 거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느 말이 맞을까요? 반도체 전문 기업들이 하는 말이 맞을까요? 아니면은 이거를 갖다가 반도체를 받아서 사용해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이런 세트 업체들의 말이 맞을까요? 아무래도 세트 업체들의 말이 조금 더 맞을 수 있다라고 시장은 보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즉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이게 무슨 말이죠? 사실 이 뭡니까? CLSA. 예, 왜 이렇게 어려워요? CLSA. 이 CLSA가 말한 것과 유사한 리포트가 사실은 나왔어요. 예, 사실은 10일, 예, 10일 미국 시간, 우리나라 시간도 10일일 겁니다. 예, 10일에, 예, 그 시장조사 기관이죠. 굉장히 유명한 시장조사 기관인 트렌드포스죠. 트렌드포스가 컴퓨터 제조업체들이 과도한 재고로 인해 가지고 이 가수요죠. 예, 가수요가 점차 완화되면서 4분기부터 그 수요가 줄기 시작할 것이고, 이로 인해 가지고 4분기에는 최대 디램 가격이 5%포인트까지, 5%가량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이크론의 주가도 예, 많이 빠졌어요. 그죠? 예, 마이크론의 주가도 마이너스 5%. 물론 이제 뭐 SK 하이닉스가 일부는 뭐 어제 그 11장, 예, 우리나라 시간으로 11장 화요일장에서 좀 일부 반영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어떤 세트 업체들 쪽에서의 시각을 가지고 리포트를 쓰는 것과 그 다음에 반도체 생산 및 반도체 전문 기관에서 말하는 것에는 분명히 간극이 너무 크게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시장은 이런 간극 자체가 불확실성이겠죠. 그죠? 이런 간극 자체가 불확실성이에요. 자, 그러면 이 간극 자체가 불확실성인데 그 간극의 존재는 어디를 향하고 있죠? 어딥니까? 결국에는 2022년이죠. 그죠? 올해 하반기 실적 좋다는데 주가 계속 빠지잖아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주식이라는 건 다 선행하게끔 돼 있어요. 그죠? 주가라는 게 다 선행합니다. 올해 하반기 실적까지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2022년도 실적을 보는 거지 하반기 때 실적 보는 거야 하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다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2022년도 실적 전망치가 지금 이 세트 업체 쪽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하향, 예, 하향, 불확실성이 크다라고 보는 건데, 반도체 업체 중에서는 괜찮다. 예, 올해 혹은 올해 수준이나 올해 이상도 될 것이다 라고 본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간극을 갖다가 줄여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이 장기선이라는 겁니다. 장기선. 예, 장기선이라는 거예요. 이 장기선이 뭐냐면은 장기선에 앞에서 이렇게 하락했다가, 상승에 큰 폭의 상승을 했다가 하락할 경우 장기선 안으로 빠지죠. 이 장기선 안으로 빠졌을 때 밑으로 완전히 내년이 뭐가 됐죠? 반도체 업체 쪽에서도 내년이 안 좋은데 세트 업체들 쪽에서도 내년이 안 좋다 이러면은 그냥 이건 아웃이에요. 장기선 밑으로 그냥 다 빠져버립니다. 10만원 이하로 빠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이 간극이 존재한다라는 거는 아직까지 이건 불확실성입니다. 확정되지 않은 거예요. 확정되지 않은 겁니다. 그럼 확정되지 않았다는 건 뭐죠? 예, 확정되지 않았거나 장기선 안에서 돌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주가가 지난 6월 초부터 주가가 빠진 이유는 뭐죠? 반도체 하락 2022년도 실적 부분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이것보다는 코로나 확산 때문에 공급망이 지금 어떻게 돼 있죠? 병목 현상이 돼가지고 이거에 대한 어떠한 타격 부분 때문에 이런 요인 때문에 하락한 케이스죠. 그러면은 코로나가 진정돼요. 코로나 확산이 동남아시아, 뭐 인도, 베트남 이런 데 진정이 됩니다. 그러면 수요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하락하는 게 멈춰지거나 아니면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지금 181선이거든요. 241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주가가 이렇게 빠지더라도요, 이 안에서 이렇게 돌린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뭐가 나오면 됩니까? 예, 반도체 업체와 세트 업체 간의 이런 간극, 예, 의견 충돌 이런 부분이 어떻게 돼요? 없어지면 돼요. 즉 세트 업체에서도 전망치를 갖다가 상향 조정해. 내년 괜찮을 것 같아. 코로나도 진정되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수요 부분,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좀 우리는 좀 재고 축적을 좀 더 해놓고 그 다음에 실제로 만드는 양도 더 많아질 거니까 필요양 양도, 예, 필요 양도 많아질 거다. 이런 식의 어떠한 전망치가, 예, 나온다면, 가이던스가 나온다면은 그러면은 다시 뚫고 올라간다는 겁니다. 즉 이거는 여기 이 장기선에서 이걸 정배열이라고 부르거든요. 정배열 패턴이거든요. 정배열 안쪽에서는 보편적으로 3개월에서 최대 6개월 정도의 조정이 나와요. 실제로 보면요. 보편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장기선 안에서. 근데 이 기간 동안에 해소돼야 할 때, 즉 주가가 하락한 요인은 정확하게 여기 6월 초부터는 코로나와 그 다음에 이런 간극이 존재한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하락한 거는 어떤 간극이죠. 불확실성, 내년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 결국엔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그러나 요거 부분만큼이더라도 해소가 된다라면은 멈춰지는 거고, 이 기간 동안 내에 내년도에 세트 업체들의 가이던스, 실적 전망치를 갖다가 상향 조정한다거나 생산량 증가, 이런 부분이 나와준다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다시 올라간다는 겁니다. 즉 이 기간 동안에 그런 부분, 이 세트 업체 쪽에서의 어떤 가이던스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안 된다, 즉 간극이 좁혀지지 않는다, 예, 세트 업체에서는 지속적으로 우리는 생산량이 아무래도 줄어들 것 같다, 아니면은 그냥 기존하고 거의 비슷할 것 같다, 이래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조정이 더 길어지거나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기서 필요한 건 뭐다? 예, 코로나가 좀 진정되는 거. 예, 전 세계 코로나 확산세가 좀 진정되는 거. 이 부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야 이 안에서 돌립니다. 예, 보통은 361선, 요 361선 여기를 기술적으로, 예, 반등선으로 보고요. 여기서만 나와준다면은 일단 이 안에서 요렇게 하고 돌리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요 기간 동안에 수요 업체들, 예, 세트 업체들이죠. PC, 그 다음에 노트북, 모바일, 그리고 서버 이쪽 업체들의 어떤 변화, 이런 부분을 잘 챙겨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고요. 예, 별 내용 아닌 듯 싶죠. 근데 이제 이게 SK하이닉스를 보유하신 분들이나 혹은 SK하이닉스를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